저희 오스템임플란트는 천구백구십칠 년도 창립 이래 국내 직원 수 이천육백여 명, 해외 직원 수까지 포함하면 오천 명이 넘는 치과에 관한 모든 것을 고객에게 제공하는 dental total provider를 자임하고 있는 글로벌 치과 기업입니다. 보통 치과에 방문하시면 요즘에 많이 시술받고 있는 임플란트, 그리고 어, 치과에서 진료를 편안하게 받을 수 있는 치과 체어뿐만 아니라 치과, 어, 의약품, 그리고 치과 인테리어까지 치과에 관한 한 모든 것을 저희 회사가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국내 직원 수가 한 이천육백여 명인데 그중에 기혼자 수가 한 천백여 명, 그리고 기혼 직원들의 아동 수가 한 육백여 명 정도 됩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제조업이다 보니까 제조 라인에는 그 남성 비율이 높은데 계속 좀 여성 인재에 대한 그런 부분을 많이 중점적으로 회사 차원에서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서 계속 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전체 직원 중에 한 비율적으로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여성 인재에 대한 그런, 어, 요구가 뭐 전 사회적으로도 높기 때문에 저희 회사 또한 여성 인재를 확보하고 유지하기 위한, 어, 부분, 그리고 여성의 어떤 경력 단절이라든지 이런 이슈에 부응하고자 모성보호제도, 육아 출산에 관한 지원 제도를 많이 도입을 하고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중에 뭐 육아를 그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어린이집을 이제 개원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초중 고등학교 입학 시에 이제 소정의 축하금을 회사가 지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대학 학자금의 경우에는, 어, 두 명까지 저희가, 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와 더불어서 그 미취학 아동에 대해서는 매년, 어, 인원 그 제한 없이, 어, 일 인당 일정액의, 어, 아동수당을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이제 도입 이후에 저희 회사는 선택적 근무제를 도입해서 운영 중에 있고요. 육아기에 있거나 혹은 임신을 해서 건강을 돌봐야 되는 그런 임부, 산부 직원들에게는 별도의 신청을 통해서 좀 더 유연하게 근무 시간을 좀 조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임산부 휴게실은 이제 최근에 저희가 설치를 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업무 시간 중이라도 언제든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릴렉스 체어를 어, 암막 커튼이 있는 조용하고 편안한 공간에서 쉴 수 있도록 그렇게 임부를 위한 휴게실, 또한 출산 이후에 유축을 위한 그런 공간 등으로 임산부 휴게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성 직원이 임신을 하게 되면은 이제 임신 축하 박스라고 해서 어, 임신 축하 선물을 저희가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임신 축하 선물에는 이제 임신한 직원들이 좀 업무를 할 때 아무래도 좀 염려가 되는 전자파를 좀 차단할 수 있는 전자파 차단 담요, 그리고 그 태명이 새겨진 그 배냇저고리와 그리고 애착 인형, 그리고 대표이사 친필의 그 축하 카드 등을 이제 지급을 하고 있고요. 난임 휴가가 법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어, 유급 일 일, 무급 이 일이 이제 법정 기준인데, 어, 저희가 올해부터 유급으로 이제 삼 일, 어, 정부 기준보다 좀 더, 어, 기준을 높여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얼마 전에 난임으로 좀 고생하시던 그 직원분이 어, 임신을 했다라는 소식을 들어서 저도 제도를 도입한 어, 실무자 입장에서 많이 기뻤고요. 네, 또 임신 축하 선물 이제 준비를 해야 됩니다. 저희 회사 이제 예년에는 한 연간으로 따지면 한 이십 명 정도의 이제 직원들이 임신을 했었는데, 최근 삼 개월 동안에 임신 직원 수가 삼 개월 동안에 한 열 명이 이렇게 늘어나서 모성보호 제도를 좀 더 강화하고 확충해 나가라는 그런 좀 의미로 받아들이고 좀 더 이렇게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오스템임플란트 또한 현재는 또 더 많은, 어, 개선이 좀 필요로 한데, 그런 부분들을 좀 앞으로도 많이 개선을 해 나가고, 어, 여성들이, 어, 다니기 좋은 회사, 여성들이 다니고 싶어하는 회사로 만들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